자, 이제 1위로 가보겠습니다. 1위가 참 가슴이 아픈데 부모의 방심입니다.
네.
여보세요? 어? 지금?
혹시 이동?
어디를 가요? 아이고, 이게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꽤 있을 거예요. 잠깐이면 뭐 계속 놀고 있겠지, 이 자리에서.
아이들은 이게 뭔가 꽂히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가던 방향으로 계속 간다니까요. 아이고, 어디 갔어, 애기야. 엄마! 어떻게 해, 그러면?
실종 경보 문자가 발송이 됐네요.
아, 진짜?
부모님들에게.
아, 오, 아, 다행히 이건 아이 얼굴이 나온 사진이 있었구나.
아, 다행이네.
우와.
저런 분이 계시니까 또 한 아이의 부모님이 아이를 찾을 수가 있었죠.
괜찮아? 많이 놀랬지?
잠깐이니까 괜찮겠지라는 방심이 우리 아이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아이들의 안전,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합니다.